라도 넓은 마음으로 이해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예, 반갑습니다. 오늘 뭐 날도 좀 썰렁하고 여러 가지로 바쁘실 텐데도 불구하고 특히 또 주말이어서 가족과 함께 이렇게 정겹게 참 보내셔야 되는데 저희 우리 또 송년회를 축하해 주기 위해서 이 자리를 아주 그냥 가득 메워주신 우리 김대호 회장님을 비롯한 내빈 여러분과 이 자리에 오신 모든 분, 향우님, 모든 우리 향우 지도님께 진심으로 고맙다는 말씀, 예, 감사한 말씀을 먼저 드리면서 예, 내빈 소개해 올리겠습니다. 말씀드린 대로 조금 뭐 순서가 뒤바뀌더라도 널리 양해해 주시고 저희가 가능한 한 모든 분을 소개해 올리겠습니다. 먼저 우리 수도권 우리 500만 향우회 구심체이신 재경 광주전남 향우회 김대화 회장님 소개합니다. 그리고 예, 상임부회장이신 우리 송재만 네, 교수님 소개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우리 도향의 상임 자문위원장이신 서영수 위원장님 소개합니다. 네, 그리고 역시 자문위원회 감사장을 맡고 계시는 김부원 감사장님 어디 계십니까? 예, 오셨습니다. 예, 어디 잠깐 자리 계신 것 같습니다. 예. 그리고 예, 도향의 상임부회장이신 유승배 부회장님 오셨습니다. 그리고 시군 향회 회장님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김흥주 공회장님이시고 시군 향회 협의 회장님이신데, 장성입니다. 죄송합니다. 예, 장성. 김흥주 회장님이 오셨습니다. 예, 축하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그리고 광주광역시 회장이신 고광수 회장님 오셨습니다. 예, 완도군 향회 회장님이신 양광동 회장님 오셨습니다. 그리고 화순군 회장님이신 정세장 회장님은 오셨다 가셨습니다. 그리고 양규남 전 함평 향회 회장님 어디 계십니까? 오셨습니다.
그리고 곡성군 향후에 박정식 회장님 계세요? 안 오셨습니까? 예. 자, 이어서 저희는 산악회이기 때문에, 시군 산악회, 회장님들을 소개해 올리겠습니다. 먼저 우리 광천산악회 전 회장이시고, 명예회장님이신 이종현 회장님 오셨습니다. 예, 나주산악회 황인선 회장님 오셨습니다. 목포산악회 윤익상 회장님 오셨습니다. 해남의 민정규 회장님 오셨습니다. 장성산악회 송동호 회장님 오셨습니다. 예, 완도의 새로운 회장님이신 홍기주 회장님 오셨습니다. 예, 좋습니다. 영암은 현 회장님이신 김인식 회장님 오셨습니다. 그리고 다음 차기 회장님이신 정찬대 차기 회장님도 같이 오셨습니다. 어디 계십니까? 예. 그리고 함평군 산악회 정명호 회장님 오셨습니다. 예, 좋습니다. 네, 고흥도 전 회장이신 음세진 회장님 오셨습니다. 현 회장이신 양현철 회장님도 오셨습니다. 예, 담양은 담양사랑 산악회 고영택 회장님 오셨습니다. 네, 장흥산악회 노영일 회장님, 예, 여기 오셨습니다. 그리고 신안군 산악회 전 회장님이신 김세명 회장님 오셨습니다. 순천산악회 박용래 운영위원장님 어디 계십니까? 오셨습니다. 예, 오늘 또 뭐 비디오로 또 봉사활동까지도 해주시고 고맙습니다. 예, 예. 그리고 혹시 조현 교육감님이 오신다고 했는데 아직 안 오셨습니까? 곧 오실 겁니다. 예. 그 다음에 이제 여기가 관악구입니다. 그래서, 우리 유종필 구청장님 오셨습니다. 어디십니까?
구청장님과 함께 관악구 부구청장님이신 정경찬 부구청장님도 오셨습니다. 그리고 해남군 여성회장님이신 홍순 회장님이시죠? 예, 예, 환영합니다. 어서 오십시오. 예. 그리고 이제 우리 시군 사무총장단 연합회 회장님을 맡고 계시는 고영우 회장님 오셨습니다. 그리고 저 신현식 사무총장님도 오셨습니다. 어디 계십니까? 예. 예, 두 분 또 놓치셨네. 구례 노고단 산악회 회장님이신 우리 저 문병환 회장님 오셨습니다. 미안합니다. 그리고 진도산악회 회장님이신 조병영 회장님 어디 계십니까? 예, 환영합니다. 어서 오십시오. 하면서 김정열 명예회장님 오셨어요? 안 오셨어요? 예. 우리 광전 청년회 명예회장님이신 김범광 회장님 오셨습니다. 고흥의 양현철 했죠? 예, 죄송합니다. 그 다음에 진도 명창이신 우리 허혜선 명창님 어디 계세요? 예, 환영합니다. 예. 그리고 서초산악연맹 회장이신 김순종 회장님 오셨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송영길 의원 특보님이신데 송영춘 보좌관님 오셨는데 가셨습니까? 예. 그리고 또 윤용일 의원 특보님도 김행석 보좌관님, 예, 오셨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그리고 여기 관악구다 보니까 관악구 하평군 향후회장님이신 박성윤 예, 회장님 저기 계십니다. 예, 고맙습니다.